다과가 너무 적나라하게 나오더라. 아주 좋은 환경에서 토론을 하는 느낌이라고 해야 되나? 다과가 나오니까.
아, 그래요?
이번 챕터는 좀 뭐라고 해야 되나? 잘 안 들어오더라, 눈에. 나는.
정리하는 챕터라서.
그냥 같은 말 반복되는 느낌이고, 물론 뭐 정리를 하니까 같은 말이 반복될 수밖에 없겠지만, 그래도 뭐라고 해야 되나?
아, 네네네네.
별로 특별하지, 아, 그, 뭐 새롭지 않고, 뭐,
아, 이거 끝나고 그러면은 센터장님 총평도 한번 들려주세요.
음, 내 총평이 중요한가?
그래서 레디컬 헬프가 가능한가?
음,
어떤 변화?
보니까 이제 시니컬해지더라, radical을 읽고 나서.
아, 진짜요? 어, 말장난. <laughs> 라임.
라인, punchline이잖아.
뿌뿌뿌. 네, 오늘은 레디컬 헬프 책 모임 삼 회차이고요. 레디컬 헬프 삼 부의 변화를 일으키기라는 챕터를 저희가 읽고 같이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여섯 가지 원칙, 이 모든 것들이 관계를 형성하고 관계를 통해서 해결해 나가는 걸 중요하게 생각하더라고, 저자가. 그래서 핵심은 관계더라. 이백육십 페이지 이제 중간 정도에 보면 좋은 삶에 대한 기대가 헛된 것이 되어서는 안 된다. 공허한 열망이 되어서도 안 된다. 그러기 위해 그것은 역량으로 뒷받침되어야 한다. 이 문장이 내가 눈에 들어왔는데, 이 문장을 뽑은 이유가 이제 그 복지적인 차원보다 정치적인 차원에서 나한테 좀 다가온 게 있어. 이 문장을 놓고 봤을 때 우리는 되게 정치인들한테 어 뭔가 내 걸 이제 투영을 해가지고 어떤 특, 특정 정치인에 대해서 그 팬심으로 이렇게 지지한단 말이지. 많은 정치인들은 인간의 욕망을 좀 자극하는 그런 정책으로 표를 얻으려고 해. 얼마 전에 있었던 김포를 서울에 집어넣자. 이게 이제 부동산의 어떠한 욕망을 자극하는 거잖아. 아니면 이제 누가 들어도 바르고 옳은 말로 대중에게 이제 희망을 주는데 정작 대안이나 대책은 아무것도 없는 경우도 있어. 그 인간의 욕망을 자극해서 이제 선동하는 정치는 방향성 자체가 공공성이 없는 정치인 거고, 어, 두 번째 이제 누가 봐도 어, 옳은 말을 하는 사람들은 이걸 이제 현실로 실현시킬 수 있는 역량이 없, 없이 그냥 이야기하면 아무리 옳은 말이라도 뭐라 해야 될까, 공허함만 자리를 남는 거지. 그래서 이 문장하고 연결을 하자면 좋은 삶에 대한 기대가 헛되게 되어서는 안 되는 거는 그 그럴듯한 말로 선동하는 것만큼 중요한 게 그걸 실현시킬 수 있는 실력이다.
좋은 삶에 대한 방향성을 제시할 뿐만 아니라 실현시킬 만한 역량이 필요하다.
어, 역량이 있어야 돼. 아무리 좋은 말 해봐야 실현시킬 수 있는 역량이 없으면 공허함으로 남을 뿐이야.
어, 에우다이모니아는 달리 번역한다면 번성함으로 더 잘 표현될 수 있다. 그리고 여기서의 변- 번성함은 사회구조, 즉 가정, 시장, 지역사회와 국가의 참여를 포용하는 집단적이고 정치적인 개념이다. 라는 문장이었습니다.
음,
누군가 번성한다라는 말을 쓸 때는 부유함을 넘어서 포용적인 사회여야 한다고 저자가 이야기하고 있는데 어, 저는 현실에서는 사실 그냥 부유함, 경제적인 것, 여건에만 조금 치중되어 있지 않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어서 이 문장.
음. 그러니까 번성이라는 단어가 부유함이나 경제적인 성장의 의미로 이꼴이 되고 있다는 거지.
네, 지금은.
혹시 뭐 지금 너의 어떠한 상황 속에서
네네.
번성함 이꼴 경제적 부유함이라는 개념이 네 주변에서 뭐 흐르고 있냐?
네네. 결혼을 준비하다 보니까 좀 현실적인 문제들이 보이는 것 같거든요.
음, 음,
예를 들어서 저는 지금 저의 집에 만족하지만 어, 집의 크기부터 이제 다르잖아요. 내가 얼마나 갖고 있느냐에 따라서. 그리고 내가 원목 침대를 살지 아니면 조금 저렴한 그냥 조립식 침대를 살지 이런 것들도 다 하나하나 어, 경제적인 것과 관련이 되어 있고 그리고 어, 그거를 사면서 누군가 우리 집에 초대했을 때 나는 원목 침대를 씁니다.
음,
나는 이렇게 큰 평수 아파트에 삽니다. 라는 것을 보여주는 게 또 요즘에 인스타나 이런 것들이 더 흥행하면서 어, 사회적으로 좀 경제가 번성함의 지표가 되는 그런 게 좀 더 두드러지지 않나라는 생각이
음. 너가 생각하는 번성함은 뭐야, 그럼?
인간 외에 지구에 있는 다양한 생물들이 각자의 그 뭐라고 해야 되죠? 존재 가치 그대로 존중받을 수 있었으면 좋겠어요. 조금 추상적인데 어, 동물은 동물 나름의 그 삶을 살고 식물은 식물 나름의 삶을 살고 이런 것들.
음. 자기의 삶을 충실히 살아가는 것을 번성함이라고 했을 때 어느 순간 그게 상충되는 갈등의 사- 순간들이 올 수도 있잖아.
네네네.
식물은 동물 보고 야, 나를 침해하지 마. 어, 동물은 또 식물에게 어, 나의 권리야. 뭐, 너, 나의 어떤 삶의 방식이야.
그쵸, 그쵸.
이러면서.
저는 그 기준이 딱 정할 수는 없다고 생각하거든요. 그래서 어, 저는 동물을 사랑하지만 동물을 먹으면 안 돼? 라고 물었을 때 사실 어, 대답을 쉽게 할, 하기는 어려운 것 같아요. 근데 그런 것처럼 어, 뭔가 최소한의 도리를 지키면서 사는 거.
제일 어려운 거. 최소한의 도리가 뭔지가 기준이 없잖아.
그쵸? 아, 그거 진짜 어렵죠, 어렵죠. 그정, 그건 그렇죠.
어.
그거는 제가 좀 더 고민을 해봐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저도 그 막연하게 생각했을 때는 어, 그 권리를 침해하지 않았으면 좋겠다라는 건데, 그럼 다음 파트로 넘어가 볼게요. 다음은 과정이라는 파트입니다.
응.
이 과정에 대해서는 센터장님께서 정리 부탁드립니다.
요 과정이라는 파트는 기존 관리 위주의 복지 시스템에서 벗어나서 개인의 성장을 위한 복지 시스템을 만들기 위해 저자가 진행했던 이제 프로젝트의 공통된 과정들을 여기에 이제 설명을 해놨어. 그래서 저자가 사용한 방식은 이제 우리 회사에서 주로 쓰는 리빙랩 프로세스더라고.
네.
그래서 저자는 이 사회 변화를 위한 디자인이라고 이제 여기에 단어를 디자인이라고 쓰고 있는데, 내가 볼 때는 이게 design thinking 같아.
네, 네, 맞아요, 맞아요.
이제 번역을 하신 분은 design thinking이나 design thinking이나 리빙 랩에 대해서 잘 모르시는 분이 번역을 한 것 같고, 그래서 여기에 나와 있는 디자인이라는 단어를 어떨 때는 우리가 제품 디자인한다 아니면 뭐 시각 디자인한다 할 때 그 디자인으로 쓸 때도 있고, 어떨 때는 리빙 랩 프로세스를 디자인한다라는 개념이 있단 말이야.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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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네네.
근데 번역하시는 분이 그 개념을 잘 모르고 그냥 다 디자인이라고 이야기를 해요. 리빙 랩이나 design thinking에 대한 방법론을 잘 모르는 사람들은 책을 읽어도 이게 뭔지 감이 안 올 것 같아.
맞아요, 맞아요. 좋은 과정은 민주적이다 라는 문장입니다. 어, 이 부분은 어, 저희가 하고 있는 프로젝트에도 많이 공감될 수 있는 다, 문장인 것 같아가지고 어, 뽑았고요. 누구나 민주적이다라고 이야기할 때 저는 이게 제가 해석한 거는 누구나 이해할 수 있고 누구나 참여할 수 있고 그리고 누구나 어, 뭐라고 의견을 제시하기 편안한 분위기일 때 가장 좋은 어, 프로젝트, 가장 좋은 과정이다라고 생각이 되어서 어, 우리의 역할은 그러면 이 과정들을 얼마나 더 민주적으로 만들어 갈 것인가 라는 고민을 하는 중간자라고 생각이 되는 부분이었어요.
음, 음, 음.
좋은 가정이라고 얘기하기는 쉽지만 만들어가기는 어렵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그래서 거기에 대한 고민은 좀 더 어, 풀어나가야겠다라는 생각이 또 동시에.
좋은 과정은 민주적이다. 민주적인 게 좋은 결과를 가져오진 않거든. 민주적이라는 과정이 좋은 결과로 직결되지는 않더라. 중요한 건 절차가 민주적인 게 아니고 민주적인 의식을 가지고 민주적 절차를 실행해야 되는 거거든.
음, 음,
좋은 과정은 민주적이다. 이 말은 성립하나
네.
민주적인 가정이라고 좋은 가정은 아니다.
그렇지.
아, 그쵸.
부터 이백팔십육 쪽 하단부에 있는데, 문제는 낱개로 존재하지 않아서 늘 복잡하게 얽혀 있지만 우리는 어느 부분이 집중 공략할 부분이고 어느 부분은 기회이며 또 좀 더 작업해야 할 부분은 어디라고 말할 수 있게 된다. 이제 우리가 리빙랩 진행하면 항상 문제를 다시 정의한단 말이야.
맞아요.
어, 이는 문제의 핵심을 정확하게 파악해서 해결하기 위해서 이제 문제를 다시 정립하는 건데, 어, 이 문제 현상이 발생하는 원인이 너무 복잡하고 서로 얽혀 있어가지고 모든 것을 다 해결하지 않으면 안 될 것 같은 경우가 되게 많아.
음.
그 증상의 어, 원인들을 이렇게 살펴보니까 이것도 원인이고 저것도 원인이고 저것도 원인인데 이게 다 얽혀 있어.
음.
그래서 이 중에 어느 하나를 해결한다고 해서 이 증상이 없어지지 않아. 다른 것 때문에. 그 많은 것들 중에서 무엇이 진짜 핵심 원인이고 우리가 해결할 수 있는 거는 뭐고 뭐 이런 걸 이제 선택을 하는 게 제일 주-, 중요한 거지.
네네.
근데 그게 못하는 경우가 되게 많더라.
음.
그래서 해놓고 티도 안 나는 경우들도 있더라. 다음은 전환 부분을.
네. 전환 부분을 먼저 정리를 해보겠습니다. 이번엔 제가 정리를 해볼게요.
음.
이 전환 부분에서는 아까 저희가 번성에 대한 이야기를 첫 번째 파트에서 했었는데, 이 전환에서는 그 번성하는 삶을 어떻게 어, 찾아갈 것인가에 대해서 제도로의 전환을 이야기를 하고 있습니다. 똑같은 케이스로 확산하는 게 아니라 모듈처럼 원칙만 고정하고 그 현장에 따라서 조금씩 다르게, 아까 전에 잠깐 선생님께서 언급해 주셨던 것처럼 이 문제들이 막 얽혀 있어서 뭔가 우리의 그런 실천이나 노력으로 안 될 것 같을 때 아, 조금 더 이거는 큰 그림을 가지고 해주면 좋겠다라는 그런 것들이 보일 때 좀 그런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출마하자.
아니, 전 지지해드리겠습니다.
<laughs> 아름아, 출마하자.
<laughs> 아니, 아니.
한국 끝냈다.
와.
와, 우리 이게, 이게 동영상이지만 나중에 캡처할 거거든.
네. 아, 썸네일.
사진 찍면서. 음.
<laughs>